하나님의 말씀 시편 35편 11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시편 35편 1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맞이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원통한 일을 당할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사랑을 베풀고 또 나는 선을 행하고 나는 항상 대접하며 섬겨주었던 그런 사람, 내가 그렇게 섬겨주었던 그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나를 배신하고 또 원수보다도 못한 사이가 되는 이러한 경험이 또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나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었고, 그들이 슬퍼할 때 슬퍼해 주었고, 그들이 기뻐할 때 함께 기뻐해 줬지만 그들은 까닭없이 나를 비방하고 음해하는 이와 같은 상황에 처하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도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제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했잖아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가까이서 함께 지냈던 친구들이 어느 날 등을 돌리고 비방하고 또 등에다가 비수를 꽂는 이런 이 배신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전혀 모르는 사람과 어떤 다툼이 있었다면 에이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서 그냥 털고 넘어가면 돼요. 또 별로 친하지 않던 사람들과 또 관계에 어려움이 생기면 그냥 며칠 그냥 마음 졸이다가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철석같이 믿었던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엄청난 충격과 마음의 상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당했을 때 어떻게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의 교훈을 얻을 수 있길 바랍니다. 먼저 다윗이요, 어떤 원통한 일을 당하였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1절에 보면은요, 여러분 증인들이 나와가지고 거짓 증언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피해자인데 거짓 증인 두 사람만 나오면 내가 가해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죽일 놈 되는 겁니다. 이런 일 당하면은 그 원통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거예요. 12절에 보면은요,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았다 그랬어요. 나는 선으로 베풀었는데 그 사람들은 악으로 갚는 거예요. 이런 일을 당하면 정말 원통하죠. 13절에 보면 다윗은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했다 그랬어요. 14절에 보면 다윗은요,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들이 슬퍼할 때 함께 슬퍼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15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다윗이 넘어지니까 그들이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여서 다윗을 치며 찢기를 마다않는 거예요. 16절에 보니까 다윗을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 정말 마음의 상처, 정말 큰 상처를 받았을 겁니다. 다윗은 선으로 악을 갚았습니다. 다른 사람이 어려울 때 도와줬습니다. 병들었을 때 그들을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들과 함께 울고 그들과 함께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믿었던 그들이 다윗을 배반한 거예요. 배신한 겁니다. 불의한 증언을 하고요, 거짓 증언을 하고요, 조롱하고요, 비난하고요, 심지어 다윗을 음해하고 다윗을 치고 찢으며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은 이런 억울한 일 당했을 때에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은 먼저 자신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호소를 했습니다. 억울한 일 당할 때에 사람에게 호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요, 사람을 찾아가서 사람에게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다 토로한 겁니다. 오늘 본문 시편 35편에 보면 구구절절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을 봅니다. 근데 다윗은요, 이번만이 아니에요. 다윗은 인생 가운데 어떤 문제가 있거나 고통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 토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 이게 쉽지 않아요. 사람들은요, 어려운 일 당하면, 원통한 일 당하면 사람에게 찾아가 호소하는 것이 일반이에요. 친구 찾아간다든지 누구를 찾아가 가지고 다 그냥 그래야 되잖아요. 입으로 막 해야 후련하다 그러잖아요. 이제 살 것 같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원통한 일 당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눈물로 마음을 토로하는 거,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하는 믿음이 있어야 되기 때문인 것이에요. 다윗은 시편 62편 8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여 마음을 다 토하라. 그가 우리의 피난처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 앞에 나아가 원통함을 토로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십니다 라고 믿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원통한 일을 만나면 먼저 하나님께 찾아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마음을 토로하시길 바랍니다. 억울함과 원통함을 하나님께 호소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요, 사람 앞에 찾아가서 호소해봐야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그런데요, 도리어 사람 찾아가 호소했다가 도리어 더 큰 낭패, 더 나쁜 결과를 초래하는 경우도 왕왕 있어요. 그렇게 되면 사람과의 관계도 더 악화되고 다른 사람과 관계도 끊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더 나빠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가 나빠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문제가 생겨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지면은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찾아가지 않고 사람 찾아갔다가 관계가 악화되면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억울한 일을 만나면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 토로하며 호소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과 친밀함을 유지했습니다. 다윗이 항상 하나님과 친밀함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억울한 일 당해도, 원통한 일 당해도, 괴로운 일 당해도, 죽음의 위기에 처해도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자신의 사정을 다 아뢰면서 기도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사람과 대화할 때도요, 내 마음까지 다 열어 보이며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정말 저 사람을 믿을 수 있으면 내 문제를 다 털어놓을 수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 토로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 속에 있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이 있을 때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지, 그냥 하나님과 대면 대면 하면은요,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엎드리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찾아가게 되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 속에 있는 사람만이 억울한 일, 원통한 일, 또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께 찾아가 하나님께 호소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35편을 보면은요, 나라는 말이 정말 많이 나와요. 한번 1절부터 4절까지를 한번 잠깐 살펴보겠어요. 1절에도 보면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2절에도 보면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3절에도 보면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4절에도 보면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매 구절 나, 나, 나라는 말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얼핏 보면 다윗이 지금 이기적인 기도를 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전부 다 나잖아요. 나, 나. 그런데 이것은 다윗의 이기적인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 속에서 드리는 기도라는 거예요. 솔직한 기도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드리는 아주 진실하고도 개인적인 관계 속에서, 친밀한 관계 속에서 드리는 다윗의 기도였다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아버지하고 불러보십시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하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속에서 진실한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내 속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토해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고백하고 하늘의 아버지께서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도우시는 것을 믿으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당했을 때 위로부터 내려오는 위로와 능력으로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요, 하나님의 구원과 공의를 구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감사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35편 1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구원, 다윗이 자신의 마음을 토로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절 한번 보세요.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그러면서 2절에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3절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루소서. 지금 원통함을 호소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나를 대신해서 싸워주시고 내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나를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여기서 나를 구원해 주소서라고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17절에 보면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려 하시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구원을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 물로 온 세상, 죄악된 온 세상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노아와 그 가족은 물 가운데서 구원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물인데 노아와 그의 가족은 물 가운데서 구원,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것이고, 온 세상은 죄악 가운데 죄로 말미암아 심판으로 멸망당한 겁니다. 이게 구원과 심판이 이게 어떻게 보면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나를 구원해 주소서라고 드리는 기도는 동시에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께서 저들을 심판해 주옵소서라는 호소인 거예요. 탄원인 겁니다. 시편 35편 24절에 보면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즉 공의대로 나를 판단해 달라는 거예요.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 공의대로 저들을 심판해 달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구원과 공의를 구하면서 확신했던 게 있어요. 다윗이 확신한 게 뭐냐면 은혜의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이고 공의의 하나님께서 저들을 심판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한 거예요. 이것을 확신하니까 다윗이요, 억울하고 원통한 일 가운데서도 오히려 감사하고 찬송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18절에도 보면 내가 대회 중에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28절에도 보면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억울하고 원통한 일 당했을 때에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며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억울하고 원통한 일 가운데서도 감사하며 찬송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에 아주 어떻게 보면 가장 적합한 구절이 시편 1편에 나오잖아요. 시편 1편 5절에 보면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그러면 마지막 6절 이렇게 나오잖아요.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의인들과 악인들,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지만 악인들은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억울한 일 당할 때에, 원통한 일 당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심판을 맡기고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며 감사하며 찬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은 성도들은 구원함을 얻지만 우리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과 공의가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억울하고 좀 원통한 일을 만나도 우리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심판을 맡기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원통한 일 당한다고, 억울한 일 당한다고 사람 찾아가 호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토로하면서 호소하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십시오. 내가 지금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고 내가 어떻게 주님을 위하여 헌신했는데 어떻게 이와 같은 일이 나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하면 사람과의 관계도 멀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멀어지는 거예요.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우리의 상처만 더 곪아가는 겁니다. 끝까지 주님을 원망하지 말고 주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모든 심판을 맡기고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억울하고 원통한 중에 오히려 주님과 더 친근히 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찬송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